저스티스한테 디스 당하기, 스카이 민혁한테 shout out.
씨발.
안녕하십니까, 패션피플 스타일랭킹입니다. 이번 주제는 힙합 룩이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는 힙합 룩 노말님과 워스트님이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워스트님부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패션을 좋아해서 이제 타 지역에서 서울에 올라와서 자취를 하고 이제 패션 공부를 하고 있는 백승훈입니다.
네, 저는 서울 토박이고요. 28살이고요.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 네, 힙합도 하고 공연도 하고.
오, 그러면은 이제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실까요?
집에서 많이 있죠. 게임을 하거나.
그러면은 각자 이제 오늘 스타일링에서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일단 편한 느낌을 우선시했고요. 가벼운 아이템들을 사용하고 그 위에다가 고급스러운 좀 퍼자켓을 이용함으로써 좀 난해하고도 좀 고급스러운 힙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네, 그렇게 <laughs> 스타일링을 했습니다.
그 퍼자켓은 <laughs> 어디서 구매하신 거예요?
이거는 브랜드 A Piece of Cake라는 브랜드거든요.
나이키 에어포스 1 시리즈를 좋아해서 포스 1을 매치시키고 이제 바지는 밀리터리 패턴으로 네 가지 색상의 배색이 되어 있어요.
오,
이런 유니크한 색깔 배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매칭 시켰고, 위에 자켓은 영화 스카페이스라고 무비 자켓이에요.
무비 자켓이요?
네, 한정판으로 나왔던 건데 이게 지금 resell가 80만원, 90만원까지 올라갔고요.
원가는 얼마셨어요?
원가 30 얼마 줬습니다.
어우, 뒤돌아서 한번 찍어도 될까요? 무비 자켓.
네, 목걸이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색깔 레드랑 그 총이 있어요. 총이랑 이건 루비.
어.
자, 이번에는 인스타 염탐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오늘 모신 페피 두 분의 인스타를 각자 구경을 하고 이제 흥미로운 사진 혹은 이 패션 뭐지? 이건 뭐지? 하는 거에 대해서 각자 물어보고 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건데 되게 많은 게 있었어요. 무슨 조커 분장하신 것도 있고 요 회색 배경이 있었는데 저는 요 무슨 편의점처럼 보이는 게 너무 궁금했어요. 혹시
네.
오! 이건데 지금
어,
네네.
서비스.
혹시 이거 들어보고 말씀 나눠도 될까요?
오늘도 어김없이 태양은 또 떴네. 난 내일도 바로 올려 저기 저 정상 위를 향해. 내 앞을 막으려거든 진짜 각오하고 막아. 이제부터 내 랩을 귀에 때려 박아줄 테니까. 내 첫 번째 verse 그거 아무 의미 따윈 없어. 하지만 니들 삶의 의미 따윈 의미 없어. 도전도 안 해보고서 뒤에서 만지거리는 녀석들에게 한마디만 할게. 잘 들어봐. 니들은 말하지 내가 쟤네들보다 더 잘해. 내가 쟤네들보다 더 쩔어. 쟤네들 따윈 내가 다 빨라.
하지만 뒤에서만 아가리 터는 니들은 그런 말할 자격도 없다고. 그렇게 떳떳함 내 앞에 와서 지금까지 했던 말 다시 지껄여보라고.
아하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랩하는 가사가 되게 잘 들렸어요.
네.
보시면은 이제 내가 너네보다 잘해, 너네 그렇게 하면 안 돼. 살짝 이렇게 누군가한테 화가 나신 것 같은데 그 이제 화난 대상이 누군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막 누가 이렇게 댓글에서 얘기를 하잖아요. 뭐 누가 랩 영상을 올리면 와, 내가 더 잘하겠다. 뒤에서만 그런 말 하는 녀석들은 소용이 없다고.
아, 그러면은 이제 마운틴 블리님은 앞에서 한다, 자기는.
네, 차라리 내 앞에서 그런 소리를 하라고.
어.
본인 가사 쓰셨던 것처럼 내가 이 래퍼보다는 랩을 잘할 수 있다 하는 래퍼 있을까요?
네. 지금 그 어느 래퍼를 특정해서 얘기할 수 없고요. 어느 래퍼든 자기가 잘하는 분야가 있고, 예.
그럼 어떤 주제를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장르를?
저는 이 당시에 영상을 찍을 때는 트랩을 항상 너무 좋아하고 이랬었는데,
그럼 트랩으로 내가 이 래퍼는 이길 수 있다.
나 눈물 날라 그러는데 지금.
아니, 이제
어.
가사에서 뒤에서만 말하지 말라 해요.
내가 쟤네보다 더 잘해 했던 그
아, 그냥 귀로만 음악 들으면서 뭐 랩을 하면 쟤보다 잘하겠다고 하는 노래방에 그냥 있는 애들 있잖아요. 카피 래퍼들 그런 애들보단 잘하죠.
여기 노래방에서 카피랩하는 두 명 있는데 저하고 MC님 저희가 저번 주에 뮤직비디오 만들었잖아요.
예. 아, 예.
네.
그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별로였던 거 하나 있긴 했었어요.
네.
그 중랑천에서 찍으셨던 것 같은데 그 어디 천막 안에서 이렇게 랩하셨던 게 있어요.
네. 아, 피디님이요.
예, 그거 보면서 되게 이렇게 별로라고 생각하기보다 그 상황이 별로잖아요.
네. 아, 불쌍해 보였다?
예, 그 불쌍해서, 예.
그냥 랩도 불쌍했다?
아니, 그냥 불쌍해서 <laughs> 잠시만요.
지금 전곡을 찔리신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불쌍해 보였어요. 상황이.
그러면 이 정도 사람이면 내가 랩으로 이겨볼 수 있다.
예.
내가 쟤네 이길 수 있다 없다.
아, 오케이.
쟤네보다 랩 잘한다 못한다.
오케이.
자, 이거 몰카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내가 쟤네보다 랩 잘한다.
오케이. 그러면은 저랑 피디님 이길 수 있다.
어, 제가
랩으로 이길 수 없다. 있다, 없다.
제가 잘하는 분야에서는 이길 수 있습니다.
랩으로 이길 수 있다.
제가 잘하는 레벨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네, 좋습니다.
예.
네, 그러면 지금 노말님이랑 저랑 랩 배틀을 해볼 건데, 이제 자신이 있으셨다고 하니까 이제 워스트님이 저희 둘 중에 승자를 정해주시고 승자가 패자를 뿅망치로 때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예.
그냥 주제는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하죠. 굳이 뭐 내가 꼭 했던 거 혹은 뭐 기존 가수의 곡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워스트님이 듣기에 이게 더 힙한데?
예.
이러면 승리의 네, 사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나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예. 어. 어. 내 방 하나로 폭발하는 내 일상의 피스톰을 래퍼들을 겨눠 19적인 피스톨 With my smile power do fucking freestyle. 세 번째 공연 같은 애랑 전혀 안 비슷한 딩 틀고 커버한 그 새끼들도 휠체어 타고 랩하던 다리 병신의 새끼도 개스라가 놓쳐받고 랩하던 새끼들 엄마 틀고 더블이 치고 앉아있는 저딴 병신들과 우린 전혀 달라. 그래면 우리 말대로 시작을 들고 지우 6번 치고 지하 마이크도 오는 연습에서 생목으로 연습하러 매주 많아 많아 많아진 동교 fake no more. 그래 우리 써내려가고 있지 새 역사를 Rock Street oh King Style movie shit 이제 보여주려 하고 있지 fake 말고 진짜를. Yeah oh 랩으로 랩으로 같이 나가 진짜로 뒤져. 손 내리지 말고 들어서 이제 머리가 지금 손가락 펴져 VA oh fake no one 일으키는 쿠데타 들어 모두 다 머리 위에. Oh, check in the mic, oh, making the vibe, oh, master the 팀은 방해하는 것들 이제 내 마이크 하나 create, oh, 라디 같이 다가 you rest in the peace, you know this, oh, my fucking,
I'm fine. 너가 없는 도시에서 꿀리면 나한테 흐르는 눈물 모른 척했어. 다 소용없는지 괜찮은 척 메마른 몸에 옆은 열을 쟁취하는 것. 근데 그것도 별로 오래는 못 가더라고. 갈 사람은 가고 일만 배신 안 하더라고. 그래서 너무 빨리 달린 거야. 그래서 지금 너에게 참 팔리는 거야. 뭐 네가 어떤 여자였건 아무 상관없. 돈이 필요하다거나 어떤 바람도 심심해서도 아냐. 그냥 생각이 나서 그냥 생각이 나서 갑자기 정신 나갔어. 지금 생각해보면 우린 잘못한 건 없어. 그저 변해가며 고쳐갖고 말할 건 없어. 난 다시 태어나서 많은 경험 후에 널 미워한 게 후회돼. 전부 똑같은데 yeah.
워스님 지금 두 분의 랩 들어봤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단 어느 정도의 제 견해가 들어가 있는 평가거든요. 일단 저는 랩에 있어서 좀 전달력이 제일 우선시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평가의 기준이 약간 전달력이었나요?
네, 저는 전달력과 제 앞서 말씀드린 게 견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 좀 그래도 이쪽 분께 좀 더 맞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주관적인 평가.
<laughs>
감사합니다.
아, 한마디 먼저 승자로서 한마디. 네. 네.
일단 제가 가사를 조금 절긴 했는데, 미안해요.
예, 아, 예.
아니, 게임이니까.
네, 네.
아, 그리고 혹시 워스님 랩 중에 좀 아쉬웠던 점 있나요?
랩이요?
네.
그냥 새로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거는 못 써먹어요. 못 써먹어. 바로 갈게요. 눈 감으세요.
그럼 이제 새로 정신 차리라는 의미에서
아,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줄게요.
네.
워스님 생각하시는 만큼 세게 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머리가 참 이렇게 때리기 죄송스러운데. <laughs> 같이 나오세요. 여기 같이 잡아요. <laughs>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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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하나, 둘, 셋 해달라 했죠?
네.
하나, 둘, 셋 해주시겠어요?
네, 제가
원스님께서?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다시 해주시고.
패배 인정하시나요?
아, 예, 예, 예. 심사위원의 견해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 반박을 할 수 없네요. 네.
미들님 랩 어떠셨어요?
네? 제 랩이요?
미들님, 아, MC님 랩.
아, 엠씨님 랩 잘하시네요.
자, 이번에는 밸런스 게임을 해볼 건데요. 워스트님 먼저, 그 다음에 노말님 순서대로 가시되 3초 이상 대답을 끄시는 분은 이 뿅망치 날아갑니다. 자, 월 400 직장인, 월 200 버는 래퍼 또는 스타일리스트 골라주시면 됩니다.
200 스타일리스트.
200 래퍼.
200 래퍼. 오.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게 돈을 못 벌더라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월 200 스타일리스트 선택하셨는데 이유 있을까요?
저도 말씀해주신 것과 좀 어느 정도 같은 이유가 있는데, 그래도 돈을 적게 벌더라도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게 좋지 않나.
마인드 되게 힙합이네요.
만약에 진짜 사랑하는 사람과 딱 이제 그 결혼을 했어요.
네.
근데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400만 원 직장인을 원해요. 그러면은 바꾸실 생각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그때는 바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미들님은요? 여자친구가 랩하지 말래요. 그럼 안 하나요?
아, 나 고장났어.
저, <laughs>
어, 뭐라 했죠, 질문이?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여자친구분이.
네.
200 받는 래퍼는 내 남자로 살 수가 없어.
네.
나는 월 400 받는 직장인이 더 좋아.
네.
이랬어요.
와, 씨. 아, 벌써 빡치는데, 이게?
그래서 선택은 뭔가요? 한다 안 한다. 여자친구 무시하고 한다. 아니면 여자친구 말을 수렴해서 안 한다.
나랑 같이 살고 싶으면 감내를 해라고 한다.
와.
여자친구 말 무시한다.
무시는 아니고 설득을 한다. 무시를 할 수는 없죠.
아, 안 되면 헤어져야 되는 상황이에요.
씨발아.
더 힙한 스타일은 딘드밀리룩, 혁오밴드룩.
혁오밴드.
딘드밀리.
좋습니다. 지금 살짝 월스트님이 속에 살짝 보인 게 살짝 정장 느낌으로 보이거든요.
응.
아, 네.
속에 있는 게.
맞습니다.
혹시 겉옷 한 번만 벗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제가 말한 스타일이에요.
살짝 요런 게 이제 힙합이다.
힙합이죠. 저 아까 봤어요. 살짝 이렇게 했을 때 재킷을 봤기 때문에.
지금 살짝 이거 어때요?
네.
저는 이게 벗은 게 훨씬 더 힙한 것 같은데.
베스트 하셨어요. 이렇게 신에서 베스트야.
아, 이런 베스트였어요?
네.
아.
평소에 좋아하는 스타일.
바퀴.
저스티스 디스다운.
저지스탄 디스타비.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는 너무, 너무 빡침이 올라가고.
네, 두 분 진정하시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되게 좋아하는 사람과 제가 음악적으로 너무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 싫어요.
스카이 민영님 같은
잠깐만,
네, 너무 싫어.
실.
잠깐만. 그러니까 스카이 민혁이 너무 싫다는 거죠?
네. 네. 저 이러면서 랩하는 거 너무 싫어요. 막 이러면서.
아, 그러면은 마운틴 블리님이 스카이 님보다 랩을 잘할 수 있나요?
방금 빠따지, 씨발.
제가 질문하고 싶었던 거였어요.
네.
오케이, 스카이 민혁님 연락 기다립니다.
연락 주세요, 제발. 같이 작업 한번 합시다. 저는 솔직히 아니, shout-out을 받는 거 말고, 이거는 어쨌건 밸런스 게임이니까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니까 당신이라도 그렇게 선택했을 거야.
아니, 싫다면서요.
아무튼 이거는 촬영은 촬영이니까.
왜 공격적이시네. <laughs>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오늘 아쉽게 이 자리에 같이 참여하지 못했지만 베스트 선정되신 이제 페피님의 사진을 보면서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이 사진에 대한 의견 한번 여쭤볼게요. 어떤 것 같아요, 이 사진?
지금 색배색은 워낙 그냥 화이트 블랙 톤으로 심플하게 잘 떨어진 것 같고요. 모자를 다른 색으로 예를 들어 노란색이나 포인트를 주셨으면, 그러니까 심플함 속에서도 포인트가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일단 저는 칭찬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게 일단 드레스 코드를 black and white로 맞추셨잖아요. 근데 사진에 이제 이불 같은 거 하얀색을 놓고 이제 컨셉을 좀 맞추신 것 같은데 일단 이 부분은 좀 칭찬해드리고 싶고 좀 지적할 게 있다면 아무래도 계절감이 좀 안 맞지 않았나.
아, 겨울과 맞지 않게.
네네.
한 가지 계절감을 주기 위해서 보완했다면 어떤 게 좋을까요?
여기서 뭐 크롭 티셔츠는 여성분들도 겨울에 많이 입으시니까 그냥 아우터를 조금 더 따뜻하게 입으시거나 아니면 그 넥 액세서리 같은 거 좀 착용해 주셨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머플러라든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무리로 간단하게 이행시하고 끝낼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습니다.
힙,
힙스럽게 입지 않으면 합죽이가 됩시다.
합, 힙,
나 이 조끼가 안 들려.
힙은 남자에게.
합. <laughs> 고생하셨습니다.